나는 북한 최고 엘리트였습니다. 평양 김일성 군사대학 출신 JSA 경비병. 전국에서 1만 명 중 30명만 선발되는 특권층이었어요. 그런데 한국 병원 수술실에서 의사가 말했습니다. 기생충이 27cm입니다. 몸무게 54kg. 심각한 영양실조 상태. 저는 엘리트였습니다. 그때 깨달았어요. 내가 배운 모든 게 거짓이었다는 걸. 북한이 강대국이다. 거짓말. 남조선은 가난하다. 거짓말. 우리는 특권층이다. 그것도 거짓말이었어요. 진실을 알고 나니 선택지는 하나뿐이었습니다. 도망치거나 죽거나. 나는 도망쳤습니다. 그리고 3년 후 나는 UN에서 이 모든 진실을 폭로했어요. 전체 이야기 모두 보기는 아래 본 영상에서 볼 수 있습니다.